외국인들이 한국을 선진국이라고 말하는 대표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음악이나 영화와 같은 한류 문화나 국민소득과 같은 경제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일 많이 거론되는 것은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입니다. 한국에 온 외국인들이 가장 놀라는 부분도 바로 이런 부분인데요. 한국에 처음 온 외국인들은 다른 나라를 여행할 때처럼 비행기에 내린 직후부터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 긴장감을 가지고 조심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한국인들의 행동을 보고는 한국인들은 안전불감증에 걸린 거 아니야? 라며 소스라치게 놀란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당연한 행동들이 외국인들이 볼 때는 너무도 위험하게 보이는 행동인 것이죠. 이와 관련해서 최근 한 외국인이 해외 커뮤니티에 작성한 글이 주목을 받았는데요. 한국에 와서 한국인의 옷차림을 보고 크게 놀랐다고 하는데 왜 그런 것인지 먼저 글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정말 안전해. 이렇게 말하면 한국이 안전하다는 건 다 아니까 뻔한 소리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이 많겠지. 그런데 내가 직접 와서 눈으로 본 한국은 상상 이상으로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었어. 퇴근 후 아홉 시쯤 우리 동네 편의점을 가보면 위아래로 파자마만 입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아. 심지어 신발은 슬리퍼를 신고 말이야. 사실은 이런 모습은 내가 살던 나라에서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충격적이었어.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그만큼 한국이 안전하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것 같단 말이지. 만약 내가 살던 나라에서 저런 옷차림을 한 사람이 보이면 즉시 뭐가 됐건 범행을 당할 수밖에 없을 거야. 심지어 늦은 시간이니까 거의 백 퍼센트나 마찬가지겠지. 아마 너희들의 눈으로 직접 보지 않는 한 절대 믿기지 않겠지만 내가 말하고 싶은 건 한국은 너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적어도 두세 배는 더 안전한 나라라는 거야. 꼭 한국을 와봤으면 좋겠어. 여기까지가 글 내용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종종 잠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볼 수 있는데요. 물론 잠옷을 입고 멀리까지 가지는 않겠지만 집 앞 편의점을 갈 때, 동네에서 강아지를 산책시킬 때, 쓰레기를 버리러 나갈 때는 잠옷 위에 외투나 패딩만 걸치고 나오는 경우가 많죠. 이런 모습을 보고 왜 잠옷만 입고 돌아다녀? 라며 불쾌하게 여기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외국인들이 볼 때 잠옷만 입고 외출한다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외국인들은 잠옷만 입고 돌아다니는 경우도 거의 없지만 잠옷을 입는 것 자체가 무방비 상태라고 여겨져 범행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물론 꼭 잠옷을 입고 돌아다닐 필요는 없지만 잠옷을 입은 것만으로도 범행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외에도 외국인들이 볼 때는 한국인들이 늦은 저녁 시간에 아무렇지 않게 공원 산책을 하고 거리를 돌아다니는 것도 위험하게 보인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정작 한국인들은 밤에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즐기면서 누군가 나를 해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갖지는 않죠. 반면 외국의 경우에는 어두컴컴한 저녁 시간 사람이 없는 공원은 범행이 이뤄지기 딱 좋은 장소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미국 버지니아주의 경우에는 공원 주변의 시야가 닫히면 범죄 행위를 감시하기가 어렵다고 판단하여 나무를 일정 간격 이상 띄어 심도록 하는 법안까지 발행했다고 합니다. 공원 내 비상전화를 세울 때도 눈에 잘 띄게 하려고 주변에 조명이나 대형 안내판을 함께 설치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영국의 경우에도 공원 놀이터의 울타리는 투시 가능한 재료로 만들어야 하고 근처에 있는 나무는 성인의 시야를 가리지 않을 정도로 심어야 한다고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공원은 낮이고 밤이고 언제든 산책을 할 수 있고 휴식을 즐기기에 좋은 장소로 여겨지지만 외국에서는 언제든 범행이 일어날 수 있는 곳이라는 부정적인 인식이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다 보니 외국인 입장에서는 한국인들이 늦은 저녁에 공원에 나와 반려견을 산책시키거나 새벽 늦게까지 웃고 떠들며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이해가 가지 않으면서도 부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늦은 저녁 잠옷을 입고 돌아다녀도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고 공원에 가도 위험하다고 여겨지지 않는 한국인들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해외 반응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치안이 좋다는 건 하도 많이 들어서 알고 있어. 그런데 이제 잠옷 차림으로 돌아다니는 것까지 믿으라고? 아무리 한국이라지만 그건 좀 생각 없이 행동하는 게 아닐까? 외국이었다면 범행 대상 일 위였을 거야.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 나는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실제로 저런 모습을 많이 봐. 몇몇은 잠옷 차림으로 편의점 야외 테이블에 앉아 맥주를 마시기도 해. 나는 밤에도 편의점이 열린 곳이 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한데? 그거에 놀라기는 일러. 한국엔 정말 놀라운 것 투성이라고. 나도 잠옷을 입은 사람들을 본 적이 있는데 더 놀라운 것은 뭔 줄 알아? 저렇게 편한 차림으로 나오면서도 마스크는 꼭 쓰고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한국의 치안과 시민의식이 최고라는 거 아닐까? 편안한 옷차림으로 자유를 만끽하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으면서도 최소한의 예의와 규칙은 지키려고 하잖아. 한국인들은 자유로워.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하지. 난 그런 점에서 한국을 좋아해. 한국인들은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저렇게 안전한 한국에서 살다가 다른 나라에 여행을 가기라도 하면 적응이 안 될 거 아니야. 평소처럼 생활했다가는 어떤 끔찍한 일을 당할지도 모른다고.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괜찮은 나라에 살고 있는지 깨달았으면 좋겠어. 외국 어디를 가더라도 한국과 비슷한 치안 수준을 가진 나라는 본 적이 없어. 그나마 일본 정도? 난 한국인들이 정말 부러워. 빠른 인터넷 속도, 냉난방이 잘 되어 있는 지하철, 어디서든지 등산할 수 있는 산책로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중에서 제일 부러운 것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안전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한국은 씨씨티비가 많아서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 거야. 사람이 없다고 해도 곳곳에 눈 달린 기계들이 모두 지켜보고 있으니 범행이 일어날 수가 없지. 물론 그 말도 맞지만 꼭 그렇다고만은 할 수 없어. 인구 대비 씨씨티비는 영국이나 중국이 훨씬 많을걸? 씨씨티비만으로 치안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면 다른 나라도 못할 거 없지. 이건 시민의식과 관련된 문제라고 생각해. 맞아. 씨씨티비라면 우리 집 앞 센트럴 공원에도 충분히 많지만 우리는 그것을 신뢰하지 않아. 한국인들은 치안이 좋다는 것을 스스로 믿고 있고 그것을 위해 노력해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야. 한국에 있는 친구와 통화를 할 때마다 강아지 산책을 하고 있다고 하길래 몇 시냐고 물었더니 밤 열한 시라고 대답을 해서 깜짝 놀랐어. 어떻게 이런 나라가 있을 수 있는 거지? 납득이 안 되더라고. 여행을 갔을 때 새벽에 돌아다닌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었는데 한국에서는 그게 가능하더라. 아마 한국만큼 새벽에 네온사인 불빛이 환한 나라는 없을 거야. 홍콩과 대만의 밤문화가 뛰어나다고는 하지만 한국만큼은 아닐걸? 한국인들은 술에 진심이야. 나도 경험해본 적이 있는데 오후 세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무려 열한 시간 동안 술을 마시더라니까. 나도 한국 생활을 할 때 늦은 저녁 시간에 친구들과 어울려 공원 산책을 한 적이 있어. 그때가 얼마나 평온하고 좋았는지 몰라. 언젠가 꼭 다시 한국으로 갈 거야. 도대체 한국은 어떤 나라인 거야? 새벽에도 이렇게 안전할 수 있는 나라가 도대체 뭐야? 진심으로 궁금해서 그래. 한국인들에게는 새벽이 무서운 존재가 아닌 거지. 한국인들은 오히려 우리가 느끼는 공포를 이해할 수 없을걸? 나는 조금만 어두워져도 심장박동수가 빨라지고 온갖 위험한 상상을 하게 되는데. 맞아. 한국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 당연한 것에 왜 놀라냐며 오히려 신기해하더라고. 난 그 점이 더 황당했어. 내가 볼 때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야. 그건 절대 부정할 수 없지. 우리 집 주변 공원은 저녁 일곱 시만 돼도 가로등 불빛만 보일 뿐 한 사람도 보이지가 않아. 그 시간에 공원을 간다는 건 마치 내게 범행을 저질러 달라고 광고하는 꼴이지. 그런데 한국은 밤늦게까지 공원 산책을 해도 아무렇지 않다는 게 부러워.
사람 사는 건 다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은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아. 사소해 보이지만 결코 사소하지 않은 것들이지. 나도 내가 이런 모습을 이렇게까지 부러워하게 될 줄은 몰랐어. 나도 그래. 평화로운 일상을 즐기고 싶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소매치기범을 비롯해 가게에서 절도 행각을 벌이는 것도 심심찮게 볼 수 있어. 한국은 내가 살았던 그 어느 곳보다 안전했어. 사람들이 커피숍에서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 테이블이나 노트북을 그냥 놔두고 가는 사실이 모든 것을 말해주지. 통계적으로 보면 한국보다 더 안전한 나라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국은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일 거야. 나는 미국에서 통계적으로 가장 안전한 지역에 살고 있지만 밤에 집 근처를 돌아다니는 것도 하지 않아. 심지어 남자와 같이 나갔는데도 계속 주위를 살피게 되더라고. 한국은 안전해. 물론 한국에도 범죄가 있긴 있어. 술과 관련된 범죄나 데이트 폭력, 성추행 같은 것들. 하지만 길거리에서 갑작스럽게 폭행을 당한다거나 물건을 빼앗기는 일은 없어. 심지어 택시를 타고 지갑을 두고 내린 적도 있는데 돌려받았고 바가지를 쓴 적도 없었지. 밤에 운동하러 나가곤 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딱히 불안하지도 않았어. 한국이 정말 이렇게까지 안전한 거야? 한국 여행을 계획 중인데 실제로 보기 전까지는 믿지 못하겠어. 아주 안전해. 내가 장담하는데 한국인처럼 밤늦게 혼자 돌아다녀도 괜찮아. 나도 한국에 살 때 터무니없이 부주의하게 살았는데도 안전했어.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운동하러 나가도 별 문제 없었고 술 취하지 않고 정신만 멀쩡하면 한국에서는 엄청 안전할 거야. 필라델피아에 살다가 한국에 왔는데 엄청 안전한 것 같아. 밤에 나갈 때 항상 아는 남자 사이에서 조심히 걷지 않아도 되고 약물 중독 사고도 없어서 좋아. 한국이 정말 안전한 게 한밤중에 지하철에서 돈을 찾을 수 있어. 샌프란시스코나 오클랜드에서 그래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